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 오전 날씨 조금 괜찮아요. 근데 그래도 느끼기에는 많이 춥습니다. 다육이가 버티기 좀 괜찮은 온도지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좀 추운 날씨죠. 그래도 어제도 다 길거리에 파카에 모자에 롱패딩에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 아이들 아주 예쁘죠. 요즘에 얼마나 예쁜지. 요때 또 애들이 입장이 탱탱해지고 키우는 맛이 쏠쏠 나는 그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다육이들 제가 수제 화분을 좀 시켜봤어요. 그래갖고 택배 언박싱을 해볼까 해요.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쁜 다육이 그 집을 <laughs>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이렇게 화분이 도착했습니다. 오픈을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큰 화분을 시켜놓은 것 같아요, 제가. 짜란, 이렇게 왔는데 제가 택배를 여러 개 시켰는데 유튜브에서 다육이 화분을 예쁜 아주 멋진 진짜 작품, 심지 않아도 화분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화분을 한번 시켜봤어요. 어떤 화분일지 오픈해서 보여드릴게요. 깔망이 이렇게 서비스로 왔고, 이렇게 보면 얘 뭘까요? 멋진 화분 제가 두 개를 시켰는데 이렇게 세트로 시킨 것 같아요. 아주 크죠? 저희 집에 큰 화분을 잘 안 쓰는데 얘는 제가 디스플레이용으로, 아니요, 예쁜 게 있으면 심어주는데, 근데 거진 큰 화분을 제가 거리대에 내놓지를 않아갖고 아마 디스플레이용, 뒷배경으로, 아니면 보는 용도, 장식 용도로 한번 시켜봤어요. 묵직하네요. 예전서부터 수제 화분에 눈찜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어떤 화분일지 작은 거부터 먼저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작은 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큰 거보다 작은 거를 먼저 보여드려요.
보기만 해도 힐링될 수 있는, 이게 우리가 시각적으로 예쁜 거를 보면 많이 건강해진대요. 그 도파민 같은 게 우울할 때보다 기분이 좋고 음식을 씹을 때, 맛있는 걸 먹을 때 도파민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우리가 왜 멋진 사람, 예쁜 사람 보면 기분이 막 좋아지잖아요. 그게 좋은 호르몬, 그런 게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좋은 호르몬이 나이가 들면 생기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짜자잔, 어떤 거 이거 짜자잔, 예쁘죠? 너무 예뻐요. 근데 무게가 조금 있네요. 묵직하네요, 얘는. 이런 화분인데 너무 예쁘죠? 제가 예전에 지점토 공예를 고등학교 때 배운 건 아닌데 지점토 사다가 <laughs> 많이 만들고 했었는데, 그때 저 고등학교 때 지점토 공예 그 판매 가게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되게 선행을 했을 때예요. 그래서 아기자기함이 그때 완전 폭발. 지점토 공예가 되게 인기 많았을 때 저도 지점토 인형 만들고 액세서리 만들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분위기가 이런 화분 보면 그때 당시가 떠올라요. 쏠쏠. 그래서 한번 시켜봤는데 괜찮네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것도 유행이 타서 그게 꾸준히 갈 줄 알았는데 금세 없어지더라고요, <laughs> 보니까. 근데 요즘에 또 이런 화분 재미가 쏠쏠해서 제가 시켜봤는데 상당히 무게가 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가벼울 줄 알았는데 확실히 크기가 크다 보니까 무게가 있네요. 여기 화분도 들어있고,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수제화분에 국산 수제화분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아갖고 제가 시켜봤는데 요런 분위기가 너무 예쁘죠? 좀 이렇게 볼까요? <laughs> 너무 묵직해갖고 깜짝 놀랐는데, 야, 이렇게 무거울 줄 몰랐네요. 얘를 뭘 심어야 돼. 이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 키핑이나 농원에서 이렇게 두면 예쁠 것 같네요. 근데 베란다 걸이대 안에서도 이렇게 크게 햇볕만 좋으면 애들이 잘 클 것 같아요. 네, 제가 요거는 이렇게 좀 뒤에 장식용으로 두고 볼까 해서 시킨 겁니다. 너무 크면 제가 걸이대 내놓기가 부담스러워 갖고, 얘는 딱 좋은데 크기가 얘는 딱 좋아요. 이렇게 되게 여자 여자 하죠. 화분이 눕혀놔 보겠습니다.
<laughs> 애들이 또 눕혀놓는 게 재미가 있어갖고, 이게 유튜브에 눕혀놓는 화분은 제가 처음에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육이를 눕혀놓으시더라고, 화분을. 제가 행복한 꽃그릇 택배 언박싱, 그것도 제가 처음 했었거든요, 유튜브에. 그러면서 이렇게 눕혀놨더니 많은 분들이 다육이 화분을 다 눕혀놓는 거예요. 야, 꼬마 공방분이거든요. 꼬마 공방분. 제가 어저께 택배 언박싱한 그곳인데 화분을 되게 예쁘게 잘 만드셨죠. 이게 세트에 14만원 해갖고 한번 저도 질러봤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질러봤는데 너무 예뻐서 이렇게 올려봤는데 괜찮죠? 그림이 너무 예뻐갖고 제가 예쁜 그림을 좋아하고 예쁜 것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시켜봤는데 마음에 쏙 드네요. <laughs> 마음에 쏙 들어요. 번호표를 달고 왔네요. 이렇게 보석이 박혀있죠. 이게 요즘에 화분들이 대세가 뭐냐면 이렇게 보석을 많이 좀 박아놔요, 화분에. 그래서 요즘에 인기 있는 화분들은 거진 이렇게 보면 보석이 많이 박혀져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시켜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무거워갖고 절구를 <laughs> 드는지 알고 좀 무게감이 있어요. 무거운 거 좀 드는 거 불편하신 분들은 조금 비추고, 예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고, 저는 예쁜 거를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켜봤는데 되게 괜찮네요. 화면에서도 예뻤지만 이렇게 또 직접 받아보니까 더 예쁜 것 같은 그런 느낌. 디테일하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또 관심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꼬마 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있죠. 얘가 크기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얘가 11cm 조금 못 되는 것 같아요. 10cm 조금 넘는 10.5cm? 10.5cm 그리고 10cm. 거의 뭐 10cm, 10cm네요. 이렇게. 예뻐요. 여기도 무게가 좀 있어요. 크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 너무 예쁘죠. 제가 딸아이 그 유치원 때 그 동화책을 많이 사주잖아요. 그 입체북에 나오는 그런 꽃그림 같아요. 그 입체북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되게 오래됐는데. <laughs> 거진 뭐 15년? 짜잔! 입체북하고 색깔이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애들? 이게 15년 정도 됐나? 내년이면 고3이 되는데, 그래서 이런 그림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딸보다 사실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많이 사줬는데 이런 분위기가 있죠. 입체북. 이게 딸아이가 한 4살? 3살? 그때 제가 신세계 백화점에 그 롯데월드 옆에 있는 롯데 백화점인가? 거기서 산 건데 너무 멋지죠? 오늘은 입체북도 제가 잠깐 <laughs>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쁜데 저도 간만에 보는 거야. 이게 10년 만에 보는 것 같은 느낌.
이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완전 총알같이 순식간에 이렇게 쑥 하고 왔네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제가 그래서 저런 걸 되게 좋아합니다. 사실 이런 거는 딸아이보다 제가 더 많이 좋아해갖고. 호박 마차 아주 그대로죠? 이렇게 신데렐라. <laughs> 재밌죠? <laughs> 이렇게 짜자잔. 성 같아요. 성에서 파티를 즐기고 있는, 그 궁전에서 파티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 짜자잔. 롯데월드 성 같은 성입니다. 야, 이렇게 멋진 이체북이. 야, 이제서야 보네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여자 여자 한 거를 되게 좋아해요. 너무 예쁘죠? 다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스타일입니다. 제가 찰흙 화분을 만들 때 나도 이렇게 수제 화분을 만들어서 공방을 할까 했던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 이렇게 코로나도 터지고 이렇게 보면 얘가 16cm 정도 돼요. 16cm. 높이가 15, 15, 16 정도 되네요. 다리는 요래요. 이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 잘 보이시죠? 옛날 항아리 같은 느낌이 있어요. 항아리 같은 재질이네요. 보니까 무게가 또 약간 항아리 같은 느낌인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꼬마 공방분 언박싱 해봤는데 여기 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미니 화분 있고 여기도 이렇게. 그러니까 나를 기쁘게 해주는, 제가 옛날에 주기만 했었는데 아, 나도 나를 챙겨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갖고 다육이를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좀 막 눈에 그 다육이가 보일 때 다달이 저한테 5만 원씩 다육이를 샀던 것 같아요. 2015년 전후로 이렇게 화분이었는데 미니미니 사각 화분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얘는 5cm일 것 같아요. 5cm. 높이가 5cm. 5cm, 5cm인 것 같아요. 예쁘죠? 여기다가 저희 집 미니 애들 심으면 예쁘겠네요. 이렇게 택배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꿀하루 되세요. 빠바이.